역경을 넘어 꿈을 이룬 전유진. 가족의 사랑과 사회의 지지로 키워낸 그녀의 열정적인 성장 스토리가 공개된다. 가수 전유진의 성공 스토리가 화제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가족의 사랑과 사회의 지지가 한 사람의 꿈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기록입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과 인생에 깊이 스며든 한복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 그녀의 정체성과 열정을 상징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한복에 담긴 가족의 역사와 꿈. 전유진에게 한복은 단순한 전통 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가족과 함께 자연스럽게 익히고 사랑해온 소중한 문화입니다. 부모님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적극 지원하면서도 한국 전통의 가치를 존중하도록 이끌었습니다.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뿌리와 미래를 동시에 안으며 노래합니다. 그 옷자락에는 그녀가 흘린 땀과 눈물이 깃들어 있고 가족의 사랑과 꿈이 춤추고 있습니다. 사회적 편견, 그리고 한복의 혁신. 전유진의 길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현대 음악 시장에서 전통과 현대의 조화는 늘 환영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녀는 전통에 갇혔다는 편견에 맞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음악 팬뿐 아니라 문학의 전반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한복과 음악, 두 세계를 넘나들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문화를 새롭게 조명하는 혁명적인 움직임이 되었습니다. 문화적 사명감을 지닌 차세대 아이콘. 오늘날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널리 알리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며 문화 전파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가족과 사회가 함께 키워낸 꿈이 어떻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녀가 입는 한복이 흔들릴 때마다 그 안에는 그녀의 열정과 가족의 사랑, 그리고 사회의 따뜻한 지지가 함께 숨쉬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격적 시작. 단순한 의상이 아닌 전유진 인생의 상징, 한복. 한복은 단순히 한국의 전통 의상을 넘어선다. 그것은 문화의 정체성, 가족의 역사, 그리고 한 사람의 꿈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은 하나의 이야기다. 오늘 이 전통 의상을 입는 법을 배우는 그 순간, 우리는 전유진이라는 한 젊은 아티스트의 삶을 마주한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가족과 사회의 기대 속에서 조용히 자라난 그녀는 한복을 입을 때마다 자신의 뿌리와 미래를 동시에 안아내며 노래한다. 그 한복에는 그녀가 흘린 땀과 눈물이 깃들어 있으며 그 옷자락마다 꿈과 희망이 춤춘다. 가족이 함께 키워낸 꿈 음악과 전통의 조화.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서 전통과 현대가 만나 빚어낸 독창적인 예술 작품이다. 그녀가 이토록 독특한 색깔을 가진 음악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가족의 든든한 뒷받침과 사회적 연대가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가족 안에서 한복을 입고 한국의 전통문화를 자연스레 체험하며 자랐다. 부모님은 전통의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적극 지원했다. 사회 또한 그녀의 성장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전통문화 행사에서의 무대 경험과 지역사회의 문화 프로그램은 그녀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는 토대가 되었다. 이처럼 가족과 사회가 함께 어우러져 전유진의 꿈을 현실로 꽃피우는 밑거름이 된 것이다. 사회적 편견과 도전을 극복한 그녀의 이야기. 그러나 전유진의 길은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현대 음악 시장에서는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키는 시도가 늘 환영받는 것은 아니다. 특히 젊은 여성 아티스트로서 가족과 사회가 기대하는 틀 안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길을 가는 일은 큰 도전이었다. 그녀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전통에 갇힌다는 오해와 편견을 마주했다. 하지만 그런 편견을 깨기 위해 전유진은 오히려 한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가 겪은 갈등과 노력은 음악 팬뿐 아니라 문학의 전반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한복과 음악, 두 세계를 넘나드는 그녀의 존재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미래를 향한 열정과 문화적 사명감. 오늘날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 문화를 재조명하고 계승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가 입는 한복은 과거의 유산이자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다. 그녀는 가족과 사회가 함께 키운 이 꿈을 바탕으로 한국 전통과 현대 음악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 전통 의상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며 문화 전파에 앞장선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한국 문화의 깊이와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하나의 혁명적 움직임이다. 한복이라는 옷자락이 흔들릴 때마다 그녀가 갖고 온 열정과 가족, 사회의 사랑이 함께 숨쉬고 있음을 우리는 느낄. 한복, 삶의 흔적을 담다. 그 특별한 무대 의상. 전유진의 한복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삶을 담은 예술 작품이다. 특히 그녀가 한복을 재해석하며 선보였던 꽃가람 한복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된다. 이 한복은 전통적인 저고리와 치마의 실루엣을 유지하되 치마 아래쪽에 현대적인 레이스 소재를 덧대어 가볍고 신비로운 느낌을 더했다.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옥색 저고리에는 붉은 실로 가족의 모습을 형상화한 자수가 새겨져 있었다. 이는 가족의 사랑이 그녀의 꿈을 엮어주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그녀는 꽃가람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가슴에 손을 얹는 동작을 취했다. 팬들은 그것이 가족의 사랑을 항상 가슴에 품고 노래하겠다는 그녀만의 다짐임을 알고 있었다. 이 한복은 단순히 아름다운 옷을 넘어 그녀의 개인적인 서사가 녹아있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노래와 함께 휘날리던 한복 치맛자락은 그녀의 삶의 굴곡과 극복의 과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한편의 영화와 같았다. 전통의 틀을 깨다, 편견에 맞선 용기. 쟤는 한복만 입는 애야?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아 그녀의 데뷔 초 일부 언론과 대중은 한복을 고집하는 전유진에게 냉소적인 시선을 보냈다. 전통의 가친이라는 딱지는 그녀를 따라다녔고 현대적인 매력이 없다는 혹평도 쏟아졌다. 특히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하는 음악 관계자들은 한복으로는 시장성을 확보하기 어렵다며 그녀의 시도를 만류했다. 하지만 전유진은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편견에 정면으로 맞섰다. 한복을 입고 힙합 비트에 맞춰 춤을 추는가 하면 서양의 클래식 악기와 한국의 전통 악기를 결합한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그녀의 음악은 더 이상 전통에 머무르지 않았고 전유진이라는 이름으로 재창조된 새로운 장르가 되었다. 그녀의 용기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젊은 세대들은 그녀를 전통을 가장 힙하게 가지고 노는 아티스트로 인정하기 시작했다. 음악과 한복의 조화, 하나의 예술적 언어. 전유진의 음악은 한복처럼 섬세하고 다채롭다. 그녀는 가야금의 처연한 선율을 트로트의 구슬픈 정서와 결합하고 장구의 역동적인 리듬을 팝적인 멜로디에 녹여냈다. 이처럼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조화는 한복이 가진 우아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표현하는 그녀의 스타일과 일맥상통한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음악을 한복 팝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정의하기도 했다. 전유진의 노래는 눈으로 듣는 음악이자 귀로 보는 한복이라는 극찬은 그녀의 예술적 시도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복이라는 시각적 언어와 음악이라는 청각적 언어를 결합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했다. 문화 전도사로서의 사명, 미래를 향한 발걸음. 오늘날 전유진은 자신의 성공을 개인적인 영광으로만 생각하지 않는다. 그녀는 한복을 입는 문화전도사로서의 사명을 짊어지고 있다. 그녀는 한복 디자이너들과 협업하여 전유진 한복 브랜드를 론칭하고 수익금 일부를 한복 보존 단체에 기부하고 있다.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한복을 입고 여행하는 모습을 공유하며 젊은 세대에게 한복이 특별한 날에만 입는 옷이 아니라 일상 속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알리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다. 해외 팬들은 그녀의 한복 패션에 열광하며 한복에 대한 궁금증을 쏟아내고 있다. 그녀의 한복은 이제 케이팝 아이돌의 패션처럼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하나의 아이콘이 되었다. 전유진의 발걸음은 한국의 전통을 미래로 연결하는 가장 아름다운 길이 되고 있다. 끝나지 않을 이야기, 한복에 스민 영혼의 울림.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한복이라는 전통이 어떻게 현대 속에서 살아 숨쉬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지를 보여준다. 그녀는 자신의 삶과 한복을 엮어 하나의 위대한 서사를 만들어냈다. 그녀가 입는 한복의 매듭 하나하나에는 가족의 사랑과 사회의 편견에 맞섰던 용기, 그리고 미래를 향한 뜨거운 열정이 스며들어 있다. 전유진의 노래는 한복이 그러하듯 과거의 슬픔과 현재의 희망, 그리고 미래의 꿈을 동시에 품고 있다. 그녀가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르는 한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한복에 스며든 그녀의 영혼의 울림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감동을 남길 것이다. 한복, 전유진의 정체성을 담은 이야기. 가수 전유진에게 한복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그녀의 정체성, 가족의 역사, 그리고 예술적 신념을 담고 있는 상징입니다. 그녀의 음악이 전통과 현대의 독특한 조화를 이루는 것처럼 그녀가 입는 한복 또한 그녀의 삶과 예술을 아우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유진이 한복을 입는 그 순간은 그녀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하나의 예술 행위입니다. 가족과 사회가 함께 키운 한복 입은 꿈. 전유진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은 가족과 사회의 든든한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 안에서 자연스럽게 한복을 입고 전통 문화를 체험하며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전통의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적극적으로 지원했고, 지역사회의 전통 문화 행사는 그녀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꿈은 이처럼 가족과 사회가 함께 가꾼 정원에서 피어난 꽃과 같습니다. 편견을 깨고 새로운 전통을 만들다. 현대 음악 시장에서 전통과 현대를 결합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전통에 갇혔다는 편견에 맞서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시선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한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물론 현대적인 디자인과 결합된 한복 패션은 전통과 현대가 아름답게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하며 문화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가 보여준 용기와 노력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별표 별표 전통은 과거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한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사명. 오늘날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 문화를 재조명하고 확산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에게 한복은 과거의 유산이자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한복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문화의 깊이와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혁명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녀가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우리는 그녀가 가진 열정과 가족, 사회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격적 시작. 단순한 의상이 아닌 전유진 인생의 상징, 한복. 한복은 단순히 한국의 전통 의상을 넘어선다. 그것은 문화의 정체성, 가족의 역사, 그리고 한 사람의 꿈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은 하나의 이야기다. 오늘 이 전통 의상을 입는 법을 배우는 그 순간, 우리는 전유진이라는 한 젊은 아티스트의 삶을 마주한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가족과 사회의 기대 속에서 조용히 자라난 그녀는 한복을 입을 때마다 자신의 뿌리와 미래를 동시에 안아내며 노래한다. 그 한복에는 그녀가 흘린 땀과 눈물이 깃들어 있으며 그 옷자락마다 꿈과 희망이 춤춘다.
가족이 함께 키워낸 꿈 음악과 전통의 조화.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서 전통과 현대가 만나 빚어낸 독창적인 예술 작품이다. 그녀가 이토록 독특한 색깔을 가진 음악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가족의 든든한 뒷받침과 사회적 연대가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가족 안에서 한복을 입고 한국의 전통문화를 자연스레 체험하며 자랐다. 부모님은 전통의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적극 지원했다. 사회 또한 그녀의 성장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전통문화 행사에서의 무대 경험과 지역사회의 문화 프로그램은 그녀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는 토대가 되었다. 이처럼 가족과 사회가 함께 어우러져 전유진의 꿈을 현실로 꽃피우는 밑거름이 된 것이다. 사회적 편견과 도전을 극복한 그녀의 이야기. 그러나 전유진의 길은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현대 음악 시장에서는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키는 시도가 늘 환영받는 것은 아니다. 특히 젊은 여성 아티스트로서 가족과 사회가 기대하는 틀 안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길을 가는 일은 큰 도전이었다. 그녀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전통에 갇힌다는 오해와 편견을 마주했다. 하지만 그런 편견을 깨기 위해 전유진은 오히려 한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가 겪은 갈등과 노력은 음악 팬뿐 아니라 문학의 전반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한복과 음악, 두 세계를 넘나드는 그녀의 존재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미래를 향한 열정과 문화적 사명감. 오늘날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 문화를 재조명하고 계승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가 입는 한복은 과거의 유산이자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다. 그녀는 가족과 사회가 함께 키운 이 꿈을 바탕으로 한국 전통과 현대 음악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 전통 의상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며 문화 전파에 앞장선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한국 문화의 깊이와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하나의 혁명적 움직임이다. 한복이라는 옷자락이 흔들릴 때마다 그녀가 갖고 온 열정과 가족, 사회의 사랑이 함께 숨쉬고 있음을 우리는 느낄. 한복, 삶의 흔적을 담다. 그 특별한 무대 의상. 전유진의 한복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삶을 담은 예술 작품이다. 특히 그녀가 한복을 재해석하며 선보였던 꽃가람 한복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된다.
이 한복은 전통적인 저고리와 치마의 실루엣을 유지하되 치마 아래쪽에 현대적인 레이스 소재를 덧대어 가볍고 신비로운 느낌을 더했다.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옥색 저고리에는 붉은 실로 가족의 모습을 형상화한 자수가 새겨져 있었다. 이는 가족의 사랑이 그녀의 꿈을 엮어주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그녀는 꽃가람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가슴에 손을 얹는 동작을 취했다. 팬들은 그것이 가족의 사랑을 항상 가슴에 품고 노래하겠다는 그녀만의 다짐임을 알고 있었다. 이 한복은 단순히 아름다운 옷을 넘어 그녀의 개인적인 서사가 녹아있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노래와 함께 휘날리던 한복 치맛자락은 그녀의 삶의 굴곡과 극복의 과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한편의 영화와 같았다. 전통의